어, 이제 면허 따시는 거예요?
따야 돼. 아, 올리고 싶어.
오른 왼손으로 해야지. 오른 왼손으로 해야지.
이거 나가면 어떡해요?
이게 아니고 놓고 요걸 잡고
네. 네. 아.
키 on 하고 이제 됐잖아, 됐잖아.
네.
그래서 잡고 거기 오른손 놓고 버튼 눌러야지.
네. 네. 다 뒤졌어.
지금 뭐가 하고 싶은 거예요?
나 기아 변속을 못하겠을 것 같아. 아, 이게 왜 이 단이 안 되지? 아, 이게 왜 이 단이 안 되지? 아, 막 많이 올려야 되는구나.
네, 빡 올려야지, 빡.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발 올려, 발 올려. 발 올려.
괜찮아.
한 시간 선배님이시.
어, 나. 초짜, 여기 안 가. <laughs> 초짜, 여기 안 가. 초짜, 여기 안 가. 여기 들고 계세요. 기다리세요. 네, 팔뚝에 끼세요.
시킨 대로 잘하잖아.
커브를 탔잖아요.
아니, 시킨 대로 그래도 자전거 탔다면서요.
자전거 엄청 비싸잖아요.
육십네 살 먹은 어, 할머니도 와가지고 면 자전거도 안 타고 타고 와가지고 타고 면허 따서 탔는데.
난 구멍인 거야. 기다려, 딸게. 다 뒤졌어.
참 이상해 oh my god 놀라. 어떤 말도 설명이 안 돼. 왜 날 보면 두근두근 두근대는지 자석처럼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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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리지. 참 신기해 oh my god 놀라. 어딜 가도 너무
다 뒤졌.
이십 초 안에 안 들어가면 바로 시동 걸어요, 빨리. 자, 이십 초 안에 안 밟으면 실격이야.
어.
나, 나
괜찮아, 천천히 해. 괜찮아, 괜찮아. 됐다, 됐다, 했어. 됐어. 아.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어, 어, 부인 한번 해줘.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넘어가는 중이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계속 너만 찾아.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한번 해줘.
Look, look at me. Look at me.
Three, two, one, 발사. Rocket. Rocket 타고 발사, rocket, rocket 타고 발사, 에이.
맞다니까.